야! 내려 이 새끼야! 손 들고 나와! 빨리 나와 이 새끼야! 앰뷸런스! 빨리 출동 바랍니다! 손머리 위로 올려! 도주장님! 돈이 없습니다. 뭐라고? 내게 호구가 어디냐! 원순 씨 돈 어딨어? 어딨어 이 새끼야! 죄 없는 노인 그렇게 만들고 무사할 줄 알았어? 이 새끼야.
못 붙였다. 생개간나 세게.
이 새끼 돈 백미자한테 넘겼구나.
뭔 개소리야.
이 새끼가 감히 우릴 가지고 놀아? 남은 눈 깔고 봐줄까? 갈아 껴볼래?
말한다. 말한다고. 아게 따거가 돈 던지라 했다. 백여사가 따거가 시켰다가 돈을 제 사람에 던지라고 해서 던진 것뿐이야.
따거가 지금 이 폰으로 옥산동 복지관 옆에 있는 제설함에 네가 돈 던지면 나보고 갖고 오래. 서둘러라.
알지. 따거 말 안 들으면 우리 둘 다 죽은 목숨인 거.
알았다.
그러니까 니들 따고 큰형님이 시켰다 이거지? 원순이 씨 돈 옥산동 복지관역 제설함에 있는 걸로 보인다. 백미자가 가지러 갔을 가능성이 높다.
아유 진짜. 아, 없다 정말.
쉽게 쉽게 갑시다. 뛰기도 힘들 텐데. 백미자 씨, 쉽게 쉽게 갑시다. 아, 백미자 씨, 그 구두 신고 뭐 하는 거야? 가자 이제 좀 쉽게 쉽게 덥다. 어?
알았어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나와, 나와. 아우, 더워.
여기는 이상 하나 수금책 댁에서 체포했습니다.
없습니다.
근데 여기도 돈이 없는데요.
네? 그럴 리가 없습니다. 좀 전에 금탁이가 돈을 복지관 옆에 있는 제 사람에 던졌다고 자백을 했습니다.
너 지금 우리 가지고 노냐, 이씨. 어?
진짜 야, 시키는 대로 한 거 뭐야. 따가가 가져간 거야. 따가 말 안 들으면 진짜 새도 모르게 목 따인다.
팀장님, 그만 좀 하시죠. 금탁이 저희 용의자입니다. 에헤이, 때가 어느 때인데 승질대로 독직폭행으로 한 달도 못 채우고 옷 벗으시면 어떡하려고요. 금탁이 씨, 송화호 사건 살인 혐의 및 원순희 씨 살인 미수죄로 체포합니다. 며칠 전 송화호에서 사체 유기한 거 본 사람이 있어요. 아시겠어요? 가시죠.
아, 잠시만요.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신고 사건 출동 중인 거 안 보입니까?
저희도 얘 때문에 몇 주 전부터 철야조사 했거든요. 어차피 우리 팀에 보낼 거 아닙니까? 예? 한 번에 하자고요. 한 번에.
아니, 뭘 한 번에 해요? 예?
안희진 씨도 임의동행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참고인 조사처요. 가시죠.
아, 나 이 새끼들은 때가 어느 때인데 텃세질이야. 원순이 할머니 돈 찾고 따건지 따까리인지 그 새끼 족쳐야 골든타임 끝난다. 더운 날 푸닥거리 하기 싫으면 비켜, 어?
아이씨, 진짜.
야, 마! 야, 마! 야, 정말 적당히 해봐! 자식이 이게. 잠시만. 왜? 네, 이장님. 금탁 현장인데요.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. 뭐야? 이 새끼들이 진짜.